혹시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뻐근하거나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찌릿하게 통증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하는 불편함일 텐데요. 단순히 좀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면 만성요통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자료에 따르면 성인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일생에 한 번 이상 허리 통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흔하지만 관리하지 않으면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의학 연구와 전문가들의 권고를 바탕으로 허리 통증을 줄이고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시면 확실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일. 올바른 자세 유지하기. 허리 건강의 기본은 자세에서 시작됩니다. 대한정형외과학회에서도 잘못된 자세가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같은 만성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강조합니다. 특히 오랜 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들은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거나 한쪽으로 치우친 자세로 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척추에 불필요한 압력이 가해져 통증이 악화되죠. 등받이에 등을 붙이고 허리를 곧게 세우며 발바닥은 바닥에 단단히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컴퓨터 화면은 눈높이와 맞추고 일 시간마다 오 분 정도는 일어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변화지만 허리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단순히 앉은 자세만 고친다고 해결되진 않습니다. 허리를 지탱하는 건 척추뼈만이 아니라 그 주변 근육들이기 때문이죠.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허리 통증 환자에게 맞춤형 스트레칭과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을 병행했을 때 통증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스트레칭, 고양이 마이너스 소, 자세 cat 마이너스 카우 포즈 같은 요가 동작, 플랭크 같은 코어 운동은 허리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척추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줍니다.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해도 달라집니다. 물론 과도하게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은 오히려 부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삼. 체중 관리. 많이 간과되지만 체중은 허리 건강에 직결되는 요소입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그만큼 척추와 디스크의 부담이 커지는데 특히 복부 비만은 허리에 큰 압력을 줍니다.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에서도 허리 통증 예방을 위해 적정 체중 유지가 필수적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식습관을 관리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여 체중을 조절하는 것은 허리뿐만 아니라 무릎, 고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즉, 다이어트가 단순히 외모 관리가 아니라 척추 건강에도 꼭 필요한 생활 습관이라는 점 잊지 마셔야 합니다. 사. 충분한 수면과 휴식.
허리는 하루 종일 우리 몸을 지탱하느라 큰 부담을 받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근육이 회복할 시간을 잃고 염증 반응이 증가해 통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수면학회 연구에 따르면 수면의 질이 나쁜 사람은 허리 통증 발생 위험이 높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특히 매트리스 선택이 중요한데 지나치게 푹 꺼지는 침대보다는 적당히 단단하면서 몸의 곡선을 지지해주는 매트리스가 좋습니다. 옆으로 잘 때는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워 척추 정렬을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 생활 습관에서 작은 변화 주기. 마지막으로 평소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을 바꿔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허리를 숙이지 말고 무릎을 굽혀 들어 올리는 방식으로 하셔야 하고, 장시간 운전을 할 때는 중간중간 휴게소에 들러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흡연은 허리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담배 속 니코틴은 척추뼈와 디스크로 가는 혈액 공급을 방해해 퇴행성 변화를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금연은 허리 건강을 위한 중요한 선택이 됩니다. 정리해보면 허리 통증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우리의 자세, 근육 상태, 체중, 수면, 생활 습관과 밀접하게 연결된 결과입니다. 다행인 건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습관은 누구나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라는 거예요. 혹시 지금 허리가 불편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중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보세요. 몸은 분명히 달라진 신호를 보내올 겁니다.